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태권 페스티벌 이공이공의 엠씨를 맡은 여준용.
권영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얼반 태권 챔스.
얼반 태권 챔스란 팀 대항 종합 격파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개인이 아니라 이제 팀 대 팀으로.
네. 네.
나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팀이 잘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요.
그렇죠.
팀 모두가 자리합니다. 참가 구분은 초중등부는 일곱 명, 고등대학 일반부는 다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구성됩니다.
아, 그렇죠. 경연 시간 같은 경우에는 각 배틀당 칠 분 내외를 잡고 있고요. 경연 복장은 자율복장이에요.
자율복장이에요.
네, 이렇게 도복 입어도 되고요.
벗어도 돼요.
자, 혹시 예선 심사는 어떻게 되나요?
자, 예선심사는 이제 기록 격파를 생략한 나머지 본선 경기에 지정된 전 종목을 순서대로 촬영 후 삼 분 내외로 영상 편집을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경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체공 삼 단계, 수지축 회전, 공중 용속 격파, 수평축 회전 격파, 장애물 격파, 다방향 격파, 자유구성 격파, 투척물 격파, 기록 격파가 있는데 기록 격파는 예선전에서 찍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자, 팀은 오 인에서 칠 인까지 한 조로 팀 구성이 가능하고요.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되며 본선전은 삼 판 이 선승, 준결승과 결승전은 오 판 삼 선승제로 이루어집니다.
각 종목당 경기 시간은 시작 구령과 함께 삼십 초 이내로 규정되어 있으며 방향 격파와 자유구성 격파는 일 분 이내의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토너먼트 경기 첫 경연은 추첨 없이 자유구성 격파로 지정됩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에 이긴 팀은 경기 종목 추첨을 하게 되고 경연 우선 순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권영씨 가위바위보, 아, 졌어요. 이러면 이제 우리 권영인 엠씨팀이 어, 이 팀이 먼저 아니면 우리 팀이 먼저 자유구성 격파를 하겠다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후 경연에는 경기에서 패한 팀이 경기 종목을 추첨을 하고 경연에서 이긴 팀이 먼저 경기에 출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저희 이번 대회 같은 경우에는요, 지는 사람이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지는 사람이 판을 뒤집을 수 있도록 지는 사람이 고르고 이긴 사람부터 이제 경연을 시작하게 음.
음흠. 음.
돼 있습니다. 재밌겠죠?
역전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역전의 기회.
음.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추첨 한 대로 그 자리에서 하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몰라요.
오.
그날 뽑을 때까지 자기가 뭐 할지 모르고 상대팀이 무슨 격파할지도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
아, 되게 색다른 격파 대결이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유구성 격파를 제외하고 매 경기에 동일인의 연속 출전은 불가합니다.
그렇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 라운드에 이 쭈용이가 나와서 격파를 했어요. 그러면 이기든 지든 음. 삼 라운드에는 나오지 못합니다.
못 나옵니다.
하지만 삼 라운드를 거쳐 사 라운드에는 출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오 라운드 못 나오고 그 다음에 육 라운드 나올 수 있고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얼반 태권 챔스 이번에는 초중등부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중등부는요 오 인에서 칠 조, 칠 인이 아니라 칠 인 일 조로 팀 구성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여섯 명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탈락입니다.
그렇죠.
<laughs>
여섯 명이면 이제 그, 이 옆도장 친구 빌려와야죠.
네, 한 명 이제 가서 일곱 명을 무조건 채워서 나오셔야 됩니다.
무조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되면 본선전은 삼 판 이 선승제, 준결승전과 결승전은 오 판 삼 선승제로, 이거는 뭐 고등부, 일반부, 대학부랑 동일하죠.
맞습니다.
전체 토너먼트 경기의 십육 강은요, 첫 경연은 추첨 없이 무조건 자유구성 격파로 지정됩니다.
오.
그리고 전체 토너먼트 경기의 팔 강은요, 첫 경연이 자유구성 격파가 아니고요, 자유구성 퍼포먼스입니다.
음. 그럼 사 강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예, 사 강부터는 자유추첨으로 바로 진행됩니다. 일 라운드부터.
음.
라운드별 종목이 선택되며 일 인이 시연할 수 있는 격파가 있어요. 기본 격파 및 자유구성 격파도요, 혼자 나와서 해도 돼요. 일 라운드가 혼자 나와서 이제 다른 친구들이 잡아서 해줄 수는 있는데요.
네.
하지만 자유구성 퍼포먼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전체 인원이 참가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공인 품새는 삼 인 일 조. 삼 인 일 조. 근데 안 돼요, 안 돼요.
오 인 일 조는 안 되는 건가요, 그럼?
두 명 뒤에서 쉬라고 하세요.
음.
음료수 두 먹고.
<laughs>
<laughs> 예. 그리고 동일인의 연속 출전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이제 권영희 선수가 나왔는데 이제 품새가 나왔어요.
네.
그러면 권영희 선수는 품새에도 나올 수가 없어요. 품새 잘하잖아요.
아.
자기 품새 잘하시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공인 품새는 못 나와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 초중등부는요, 저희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와 시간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어린 친구들이기 때문에 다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줬어요. 자, 각 종목당 경기 시간은 시작 구령과 함께 삼십 초 이내로 규정이 되어 있지만 다방향 격파와 자유구성 퍼포먼스 기본 격파 세트는 사십 초, 십 초를 이제 더 주는 거죠.
오.
네, 그리고 자유구성 격파는 일 분, 공인 품새가 들어가는데요. 공인 품새는 일 분 삼십 초 이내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자, 참가 신청은 팔월 이십팔일 금요일 십팔 시까지입니다.
십팔 시 아니고 여섯 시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 예선 심사는 팔월 삼십일 일요일 날 심사될 예정이고요. 결과 발표는 구월 일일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선 경연 같은 경우에는요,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일박 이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공이공 태권 문화 페스티벌.
태권 얼반 챔스, 얼반 태권 챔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아이, 침 튀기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온라인으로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밑에 홈페이지가 있어요. 홈페이지 가시면 저희가 말한 것보다 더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놀러 오세요.
놀러와요.
안녕.
안녕.